네, 조 변호사님. 2020년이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요. 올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어제자 대한변협신문에도 조 변호사님 칼럼이 실려서 잘 읽어보았습니다.
네, 올해 대한변협신문의 전문 분야 이야기 코너 필진으로 선정되어서 칼럼을 기고하고 있습니다. 다양한 행정사건을 수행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주요 행정소송 사례, 진행 과정, 소송 진행 팁 등을 소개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대한변협신문의 독자가 변호사들과 법원, 검찰 등 법조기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용의 전문성에 좀 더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
네, 조 변호사님 저번 주 금요일에도 방배경찰서에 강의를 간다고 좀 일찍 나가시던데 어떤 강의 하시는 건가요?
네, 사랑의 교실에서 법교육 강의라고 있습니다.
아, 사랑의 교실이 뭔가 좀 소개해 주시죠.
사랑의 교실은 경찰청에서 지원기관 위탁을 통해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비행 예방 교육 프로그램입니다. 서울 지역의 경찰청을 통해 교육 명령을 받은 청소년들이 참석합니다.
아, 청소년들이 강의를 좀 재밌게 듣나요?
아무래도 주제가 법교육이다 보니까 지루해합니다. 컨텐츠를 좀 더 개발해야 할지 고민입니다.
아, 올해 그럼 기억에 남는 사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?
그 당사자가 1심에서 법정 구속된 상태로 국선 변호인으로 선임이 되었는데요. 당사자들이 보석제도 자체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변호인으로서 피해자와 합의를 중재해주고 신속히 보석 청구를 해서 인용된 사건이 기억에 남습니다. 국선 사건이라서 좀 더 보람되기도 했고요.
네, 우리 라움 구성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1년 동안 코로나랑 싸우면서 열심히 자기 자리에서 일해준 저희 라움 임직원 여러분들 모두 한 해 동안 고생이 많으셨고요. 이제 내년에도 아무래도 코로나 함께 가야 될 것 같은데 모두 건강히, 그리고 또 이 상황 속에서도 또 열심히 자기 할 일을 잘 해나가는 우리 구성원들이 되기를 같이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